여러분께 오늘 해드릴 강의는 케이팝이라는 산업에 있어서 중요한 순간에 중요한 혁신을 이뤄냈던 오늘 딱 세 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라디오에 이수만의 별이 빛나는 밤도 있었어요. 이수만의 팝스 투나잇이라는 프로, 프로그램도 있었고 트렌드에 아주 밝은 분인데 이분이 미국을 가서 엔지니어링 석사를 따오시는데 아무도 그때까지 눈치채지 못했던 대중음악의 혁명을 본인이 그걸 포착해내서 돌아옵니다. 미국 가서 텔레비를 딱 봤더니 잘생긴 애들이 나와서 춤을 추며 노래하는데 그 뮤직비디오를 이십사 시간을 틀어줬다는 겁니다. 팔십 년이 개막하면서 엠티비라고 하는 새로운 채널이 생겨요. 실제로 엠티비가 등장하고부터 음악이 보는 문화로 바뀌는 거예요. 장르에 상관없이 잘생긴 가수들이 등장해야 돼요. 마이클 잭슨, 마돈나, 프린스 화려한 무대를 꾸며서 노래뿐만 아니라 비주얼로 쇼크를 주죠. 히트를 하기 위해서는 트렌드를 읽어내야 되고 그 트렌드를 조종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트렌드를 통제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슈퍼스타입니다. 임영웅 씨가 Do or Die라는 곡을 발표했어요. 이 이디엠 스타일이에요. 이게 되게 빠른 곡이고 트로트가 아니에요. 팬들이 놀랬겠죠. 트로트 가수잖아 너는. 근데 어떻게 이디엠을 할 수 있어? 영웅시대 탈퇴! 이렇게 말합니까? 전혀 반대예요. 임영웅이 부르면 이디엠조차 예술이 돼. 스타를 좋아하는 마음이 음악 장르를 좋아하는 마음보다 우선합니다. 미국의 모타운 레코드라는 게 있었어요. 잭슨 파이브라든지 스티비 원더 이런 가수들이 속해 있었던 하나의 레이블이에요. 철저한 계산과 피나는 훈련을 통해서 가르마를 이렇게 타라, 머리를 볶아라, 외모까지도 컨트롤을 하는 아주 독특한 관리 시스템을 만들어내요. 이제 일본까지 건너가서 이런 육성 시스템이 만들어지는데 어떻게 하면 팬들과 유대감을 만들 것이냐에 초점을 맞췄어요. 그들의 인간미를 강조해서 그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성장해가는 그 스토리 자체를 그걸 육성이라 그래요. 모타운의 프로페셔널한 관리와 슈퍼스타 만들기, 그리고 일본 아이돌 시스템의 육성과 매력들을 가져와서 에스엠이라고 하는 이수만 특유의 아이돌 시스템을 만들게 되는데, 그래서 나온 그룹이 에이치오티, 에스이에스, 뭐 그 뒤로는 뭐 수도 없죠. 케이팝이라는 것도 결국 세계 시장을 향해서 더 많은 대중들에게 음악을 팔기 시작했다는 게 핵심인데, 문화, 언어, 인종, 외국 사람들에 가면 뭔가 이질감. 그래서 생각했던 게 사실은 현지화 전략이라는 거였어요. 일 단계는 한국 스타들을 원하는 시장에 맞게 진출시키는 거죠. 이 단계는 이 그룹 안에 다국적 멤버들을 집어넣는 거예요. 블랙핑크가 왜 태국에서 그렇게 인기가 많은지 아세요? 리사라는 멤버가 딱 그 하나예요. 트와이스의 일본 멤버 때문에 트와이스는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그룹이 될 수 있고 그들 입장에서는 그들의 그룹인 거예요. 그럼 삼 단계는 뭐예요? 그 시장에만 해당되는 진짜 현지화 그룹을 만드는 거죠. 이미 현지 멤버들로만 이루어진 현지화 그룹들이 이미 올해만 세 팀이 데뷔했습니다. 예를 들면 영어만 쓰고 한국인이 없고 미국에서만 활동하는데 이 그룹은 케이팝입니까? 아닙니까? 끄덕이는 분, 고개를 젓는 분이 다 있어요. 이건 어려운 문제예요. 그들 입장에서는 그냥 잘 팔리는 상품을 기획한 것 뿐인데 결과적으로 케이팝이라는 경계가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이 국면에서 한국성이라는 거는 이 산업의 주도권을 누가 쥐고 있느냐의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방시혁 씨가 생각하는 포인트는 뭐였냐면 케이팝에 하나가 빠진 게 있어. 이야기였어요. 방탄소년단 현상이라는 게 결국 방탄소년단이 이야기하는 그 서사와 담론의 힘에서 옵니다. 이 보편적인 케이팝의 기본을 유지를 하되 여기다가 그 아티스트의 날것을 느끼게 할 수 있는 개성을 넣으면 어떨까? 멤버들에게 가사를 써오라 그랬어요. 내가 듣는 음악이 저놈이 진짜 말하는 음악 같은 것이 느껴질 때 사람은 열광합니다. 그 사람의 장점, 심지어는 단점이 느껴지는 게 사람을 열광하게 하는 포인트예요. 나는 누구의 철학에 빠졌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팬덤과 아티스트의 동반자적인 관계를 통한 어떻게 보면 이게 대중적으로 말하면 새로운 셀링 포인트가 생기는 거죠. 민희진 씨란 사람은 핵심이 뭐냐면 이분의 출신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는 거예요. 지금 아이돌 시장의 특징이 뭡니까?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고 모르는 사람들은 아예 몰라. 대중은 믿을 수 없어요. 근데 요 백 명 중에 다섯 명에서 열 명은 확실해. 콘서트를 가고요, 씨디를 사고요, 굿즈를 삽니다. 이 사람들이 열 장씩 사게 하도록 만든 게 케이팝 산업이었어요. 이걸 경제용어로 뭐라 그래요? 고관여층 타겟팅 전략입니다. 근데 민희진 씨의 생각은 뭐냐? 그 시대가 이제 가고 있다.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소녀들, 소년들, 이런 머릿속에 이 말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뭔진 모르지만 아련하게 스쳐가지 않습니까? 뭔가 아련하게 스쳐가는 게 있잖아요. 단순히 얼굴이 예쁘다라는 게 아니라 그 감성이 우리의 공통된 미학적인 포인트를 건드려야 된다는 거죠. 좋은 음악은, 예쁜 음악은 누가 봐도 예쁘고 좋아야 된다라는 아주 심플한 마인드로 지금 기존의 케이팝에게 도전하고 있어요. 가장 케이팝스럽지 않은 방식으로 지금 케이팝 시장에서 뉴진스로 거의 대세를 만들어내고 있죠. 트로트나 발라드나 인디 음악 같은 비케이팝 음악의 세계화가 가능할까? 아마 안 된다는 분이 많을 거예요. 우리가 미국에 있는 뭐 블루스를 듣고 뭐 재즈를 듣고 하는 게 단순히 그 음악이 위대해서입니까? 저는 꼭 그렇진 않다고 생각해요. 미국이라는 나라가 힘이 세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모든 행위가 규범이 되는 거죠. 지금 K컬처가 지금의 추세대로 된다면 기침도 한국 사람처럼 기침을 할 것이고 한국 사람이 웃는 소리도 따라할 것이고 이런 식으로 세계화가 되지 말란 법도 없죠. 고민해야 될 것이라기보다는 케이팝의 어떤 계속 대안적인 것을 만들어낼 수 있냐는 건데, 여러분들의 자녀들 중에서도 비범한 인물들이 이 업계로 계속 쏟아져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이 구태의연함이 없어집니다.